지금 이제 뭐 청주시라든가 기소된 거는 아예 인력 배치 자체가 제대로 되지도 않고 예선 반영도 안 되고 인력 배치를 했더라도 그 제방에 좀 돌아다니면서 뭐가 좀 잘못된 게 있는지 임시 제방이 있는지를 봤어야 되는데 그런 거 자체를 안 하고 아예 서면 자체로 그냥 뭐 해버리고 그걸 만약에 실제로 현장 가서 하도록 법에 돼 있는데도 가서 한번 눈으로 보고 이게 좀 미비점이 있다.
네. 음.
그랬다면 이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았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예방 조치를 하지 않은 거에 대한 책임을 물리는 거거든요. 이제 김영환 지사의 그 밑에 있던 이제 하급자 공무원 분들이 형식적으로나마 매뉴얼을 작성을 해 놓은 겁니다.
아하.
그리고 중대재해팀 해서 몇 명 배치는 다 되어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러면 검찰은 어찌됐건 간에 뭐 형식적이든 실질적이든 그런 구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면책을 한 것인데, 청주시장은 아예 그런 형식적인 매뉴얼조차도 미비하니까 검찰에서는 아예 그냥 뭐 그거 자체로 그냥 기소.
음. 때문인가요? 아.